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작은거인 이수현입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되겠지, 오늘이. 아, 또 오늘도 집에 가만히 못 있고 이렇게 산으로 또 마님을 모시고 가기 싫다는 거를 억지로 끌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아이고, 얼마나 가야 될런가 모르겠어요.
그렇지요?
내가 몇 년을 요산을 돌아다니면서 봐도 오늘 가는 데가 꽃송이가 좀 있지 싶어서, 또 혹시나 또 그보다 더 좋은 거, 요새 빨간 열매 달리는 거, 그 거시기 있어요, 거시기. <laughs> 그렇지, 희망사항, 꽃송이도 희망사항이고.
희망사항입니다.
자, 아, 출발해보자, 출발.
그렇죠? 출발!
아, 고.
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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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마님이 잘 간다. 음. 와, 이거 봐요, 멧돼지. 오메. 야.
그,
어, 뭔 소리야? 뭐, 이거 후다닥 소리가 난다, 야.
아니야.
아, 멧돼지가 몸뚱아리 문지르는 거 봐. 와. 겁난다, 겁나요. 오메. 야, 멧돼지 소굴인갑다, 이 동네가.
그 많은 것 같아, 멧돼지들이.
그러네, 와. 겁나, 겁나. 어, 어, 아이고, 힘들어. 저, 뭐, 뭐 하는갑다.
그게?
꼴짝이 안에 소리 나지.
응.
야, 멧돼지들이 말도 못하게 후벼놨네. 아, 우리는 옆으로 돌아가도 되는데 올라가지. 아이고, 지금은 이렇게 산소에 올라오기가 힘들어도 옛날에는 장난이 있었던데, 나무 했대 그랬대나, 그제?
그렇지.
아, 어디가 어디야?
뒤에 올렸으면은 면소가 소재지가 다 보였던 곳인가, 여기가.
그렇겠지.
어.
용도산, 용도산이라네, 용도산. 대구 종태 용도산 돼 있네. 용도산이 된다, 여기가. 용두가 아니고 용도.
어, 그래요?
어, 용이 다니는 길인갑다.
<laughs> 자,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생각하고 온 것을 찾아 헤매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경남 고성입니다. 고성. 얼마 전에 삼 한 뿌리 채취했는데 그 뒷산 뒷산 산을 몇 개 넘어가지고 또 들어와서 요래 지금 찾아 들어가 보고 있는데 혹시라도 있을라는가 모르겠습니다. 내가 유튜브에 올린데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일제강점기 때 경남 고성에 인삼 재배를 많이 했다고 이래 글을 올려놨더라고요. 저도 한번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래서 강원도까지 멀리 안 가고 오늘은 경남 고성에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까 보니까 뭐라고 해놨던데 여기는 없네. 와, 이게 여기다 이제 낙엽송나무 보이잖아. 저 낙엽송나무가 진짜 보이잖아. 잘 찾아봐라. 멀리 떨어지지 말고 보이게 다녀, 보이게. 와, 이거 정글이야, 정글. 아무것도 없는데. 아, 어, 뭐 또 편백나무야. 편백나무 숲이요. 오메. 와, 밭은 좋은데 아무것도 없네. 오, 여보세요. 엄청 좋아, 엄청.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이야, 골려네. 아, 꽃송이 버섯도 없고, 어? 이야, 너무 좋네. 이야, 뭐가 있지 싶은데, 눈은 더 초롱초롱해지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와, 눈은 좀 땡글땡글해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뭐야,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도대체가. 와, 이야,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와, 어, 내가 여기 바로 이거야, 이거. 와, 완전히 멧돼지 소굴이야, 소굴. 와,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어메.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겁나네, 겁나. 올라가 봐야지. 으쌰. 어떻게 됐나? 뭐가 좀 있나? 올라가 보자. 으쌰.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 와, 아, 이거 보세요. 아, 아이고. 아, 엄청나게 험합니다. 산이. 아, 뭐가 꼭 나오리 싶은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무것도. 더덕도 안 보이고 뭐시 보이는 거라고는 취나물, 취나물만 드문드문 보이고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오늘은 이제 꽝! 꽝 산행한다고 생각하고 놀다 가자, 재밌게. 음, 우리 마님은 벌써 어디로 갔다냐? 음, 야, 밭은 기가 막히게 좋은데. 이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우리 마님은 어디로 갔다냐? 어, 어, 엄청나게 좋은데요. 어, 뭣이 왔다 갔나? 뭐 다니네, 다녔네. 야, 야, 다녔네. 모기 쫓는다고 그런 거냐? 뭐가 다녔어. 뭐 다녔어, 여기도. 야, 그냥 모기 쫓는다고 나무를 해가지고요. 요, 요, 이렇게요. 이제 다녔네. 뭐가 여리요. 요. 다닌 자리가 있네. 요, 그리 이리가 내일이. 음. 다녔어. 봐라. 이렇게 있을 만한 데는 다닌다니까. 우리만 다니는 게 아니야. 우리보다 더한 사람도 있어.
동네 사람들이 다니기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지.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
전국으로 뭐 약 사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뭔가가 난다는 거야, 여기도. 아따, 우리 많이 말아요. 잘 다녀요, 잘 가. 아이고, 잘 가, 잘 가. 어. 어. 붙어봐. 붙어봐. 누가 이기는 거야?
힘이 없어.
이야.
이때에서 완전히 다 붙었어.
어. 어. 그렇네. 그래도 갈라졌다, 여기, 여기, 여기. 어, 갈라져 있다. 어. 빵꾸뽕 났네.
응, 여기까지가.
그래. 요쪽으로 올라가라. 험하다. 저쪽으로 가지 마. 저쪽이 험하다. 어, 고리, 고리 올라가. 고리 올라가서, 요 소나무 뒤에 저리 이쪽으로 가, 왼쪽으로 돌아서. 그래갖고 가라. 나 저쪽으로 도로 가야 돼. 내 위치로. 아, 내 위치로 가야 돼. 멧돼지들이 막 해작을 죽여놨는데, 지금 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에 송이 나겠어, 송이. 야, 송이가 날이 싶어. 어, 소나무 봐서는. 와, 너무 멋있다. 뭐 이거 엄나무야?
저 위에 이게 엄나무 군락지라고.
아니야.
아, 맞아. 엄나무 많이 있더라.
언제 가봐서?
금방 갔다 내려왔지.
뭐 우리 엄나무 그 하던 데라고 여기가?
예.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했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어. 여기서 했지, 여기서. 여기 왔다 갔다고? 뭐 대답도 안 해. 기분 나쁘게.
그 엄나무도 많잖아.
그러니까 요, 여기서 해갔다고. 어. 아. 야. 아이고. 저 돌배가 뭐, 뭐가 보이려나. 어디 가보자. 어, 돌배에 전망이 어떻게 돌아가나. 올라가 보고. 아, 안 보이는구나, 저. 아, 어이구. 이야. 어, 같이. 음. 오늘은 완전히 멧돼지가 돼버렸네, 멧돼지. 아무런 소득도 없고, 운동만 하고 가네. 좋았어. 운동만 하고 가. 잘했어.
여기 음료수병 하나 있네.
뭐가 있어?
음료수병 하나 있어.
어?
돌 밑에다가 음료수병을 하나 숨겨놨어요.
어.
<laughs> 참. 사람들이 이래요, 이래. 에이구. 참. 근데 왜, 왜 그리가? 왜 그리가?
길을 몰라서 그냥 가는 거야.
어, 길이 없어서. 어, 나 따라와, 이리. 이리 와야지, 이리 가야지, 왜 그리 가? 이리 와, 이리 와. 아, 따 소나무 숲 좋다. 오, 여 봐라요. 오. 와. 왜 불러?
이게 식용버섯이면 얼마나 좋을까?
송이, 저거야. 송이버섯.
<laughs> 그래서 뭐 참 좋겠어.
야, 여기는 그냥 낭떨어지기. 와. 저 아까 내가 나갔었는데 그냥 낭떨어지기네, 저.
응.
와. 저런 데도 들어가면 뭐 좀 있을 텐데. 있으면 뭐해? 아우, 아무것도 안 보여. 오늘 꽝인데. 운동만 신나게 하다 가는데. 아, 와, 아이고, 멧돼지가 얼마나 많길래. 그냥 이제 파놨어. 아우, 징그러워.
그러게.
겁난다.
걔네들은 지금 다 어디서 숨어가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그게 참 희한해.
이것도 연기버섯 썩은 기네.
뭐야?
연기버섯 썩은 거네.
어디 영지버섯이야?
아니야?
아니지.
아.
아니야.
그냥 버섯이야?
아, 그냥 버섯이야. 여기도 있잖아요.
아.
어, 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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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이.
오. 야. 음. 식용버섯이면 끝내주는데.
아이고, 아줌마, 마님, 그런 생각하지 마라.
네? 네? 네.
오늘 운동 잘했어.
그래요?
별로 만족해.
네. 완벽합니다.
어. 우후. 저 전망바위에 갔다가 갑시다. 우리.
저 바위 위에 좀 올라가서 앉아있다가 왜 불러?
아직 귀한 팽이다.
여기도 있다. 여기 똑같은 거다요. 여기 소주병이다요.
어?
여기는 소주병이다.
이거 써니채.
야, 무학주조 주식회사 무학소주네 이거는.
응.
응, 이것도 있고. 가져가야지.
먹으러.
뭔 무학으로요?
아니야, 침대.
가져가야지. 가져가, 가져가.
아, 침대.
아, 내가 가지고 가잖아. 돌쇠 가지고 가는데 말이 많어 그렇게.
가져가서 먹을 텐데. 요즘 입영 쓰지도 않는데.
아, 이건 내, 내 맘이야. 야, 여기 뭐 좋다야. 어. 여름에는 여기 딱 있으면 좋겠다요.
어.
어이, 야, 시원하니. 그냥 시원하다 벌써요. 들어와도. 어.
버리자.
아, 싣고 갈 거야, 너. 그 옆에 꽂아.
응.
꽂아. 꽂아주세요. 됐어.
됐습니다. 네.
고마워요. 아따, 좋다. 어, 뭐, 없어. 골세, 있는 건 골세보하고, 저건 하수오도 아니고. 오호, 오호. 이리 가야 되는데. 가보자, 한번. 어휴, 보자. 했다. 이야. 호호.
돌들이 탕을 제대로 시간 만들어줬는데?
그제?
음.
멋있다야. 이거를 지금 내가 가는 게 아니고, 꺼보고.